섹시해. 더 보고 싶은데.
아,
상민 씨, 혹시 저랑 헬스하러 가실래요?
헬스 말씀이십니까? 아, 저는 뭐 헬스 같은 운동은 배가 빨리 금방 꺼져갖고 그런 건 절대 안 합니다.
헬스 같이 해주시면 제가 치킨 사드릴게요.
가시죠. 예, 그 체력이야말로 국력입니다. 근데 요즘에 우리나라가 국력이 많이 쇠퇴해가지고 같이 이바지하러 가시죠. 채비하시죠. 아, 근데 그 먼저 제안하셨으니까 당연히 그 일일 이용권은 그 결제하시는 게 맞겠죠? 예?
당연하죠. 제가 끊어드릴게요.
네네, 지당한 말씀이십니다. 예? 채비하시죠. 예? 아,
상민 씨, 혹시 턱걸이 하실 수 있으세요?
아, 그 턱걸이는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기 때문에 그럴수록 배가 더 빨리 꺼집니다. 그래서 제가 절대 안 하는 운동입니다.
턱걸이 하면 제가 치즈볼까지 사드릴게요.
가능합니다. 예, 턱걸이는 그냥 위로 당기기만 하면 됩니다. 제가 보여드릴까요? 예.
아니, 상민 씨, 제가 무게중심을 좀 보고 싶어서 앞쪽 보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예, 가능합니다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예. 자, 라차차차, 아자자자자자자, 으아! 야! 아자자자자, 싸! 야! 아, 자, 치킨에 치즈볼까지 진짜 약속하신 겁니다. 예? 저 진짜로 그거 다 고려해서 에너지 쓴 겁니다. 예?
아, 네네, 당연하죠. 아, 근데 혹시 고블릿 스쿼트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고, 고부리? 고부리? 고, 고부리가 뭡니까?
아, 이 덤벨 들고 하는 스쿼트요.
아, 아 치즈볼은 그저 상체까지만 이렇게 딱 계산이 된 건데, 아, 아 에너지가 아무리 그래도 가능합니다.
외지 감자까지 사드릴게요.
아, 역시 그 사람의 에너지라는 게 인풋 아웃풋이 명확해야 됩니다. 예, 외지감지가 딱 들어가야 제가 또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지. 예, 자, 덤벨 들어갑시다. 예. 아짜짜짜짜. 예, 짜짜. 짜짜짜짜.
잠시만요. 그, 가리지 말고 들어서 해주세요.
가 가리지 말고. 아, 뭐 일단 일단 들어서 예.
자, 예, 아자자자자, 야야야야, 짜짜짜짜짜, 아야야야야, 그야, 에이씨, 아자자자자, 아, 그 치킨, 치즈볼, 웨지 감자까지 확보된 겁니다. 예? 에너지 진짜 많이 썼습니다.
아, 혹시 hip thrust까지만 하나만 더 볼 수 있을까요?
예? 뭐 쓰러지라고요?
아, hip thrust요. 이렇게 허리로 하는 거 모르세요?
뭐, 뭐 잘 그런 거 잘 모릅니다. 그리고 저 에너지를 상체 하체 다 써가지고 저는 이제 뭐 더 이상 쓸 에너지가 없습니다.
아, 이거 하시면 맥주까지 사드리려고 했는데.
예. 가능합니다. 알죠, 알죠. 힙 쓰러 그거 이렇게 이렇게 허리로 이렇게 하는 거 그 그렇게 예, 허리 그렇게 하자 허야 하 아, 밑에 자꾸 닿아가지고 좀만 올려서 할게요.
진짜 다요, 그게?
싸, 싸, 핫싸, 짜, 맥주까지, 짜, 빠시, 야, 짜, 짜, 빠, 짜, 으아.
힘 봐봐.
치킨, 치즈볼, 웨지 감자, 맥주.
몬난놈.